와, 이 드디어 대구에 최대 규모 빵집이 생겼습니다. 전국 각지에서 모인 제과제빵 전문가들이 모여 매일 백이십여 가지 이상의 빵들을 만들어낸다고 하는데
몇 년 정도 하신 거예요?
한 삼십 년.
한 분 한 분 경력들이 상당하시더라고요. 그 중에서 가장 시그니처라는 이 단팥빵. 이 단팥이 말도 안 되게 꽉 차 있습니다. 한쪽에서는 엄청난 크기의 기계로 단팥을 계속해서 만들고 있더라고요. 과연 대전의 성심당과 같이 대구를 대표하는 빵지순례 필수 코스가 될 수 있을지 기대가 되는 곳입니다. 오월 삼십일일까지 전 메뉴 이십 퍼센트 할인까지 한다네요. 호텔 인터불고 안에 위치한 대인베짱입니다. 규모가 엄청 크다 보니 빵들도 섹션별로 나누어져 있는데 시그니처인 단팥 전문 코너, 제철 과일을 이용하는 케이크 코너, 맛이 없을 수 없는 튀김 곡간, 건강한 빵을 만드는 건강 발효 코너 등 빵 종류가 상당합니다. 보시면 이 빵은 사이즈가
와, 사이즈가 이게 몇 인분 정도 될까요?
십 인분 이상 안 되겠나 싶습니다.
십이 분. 아.
이 빵은 집에 가져갔는데 아, 아직도 덜 먹었습니다. 참고로 빵을 고른 후 옆쪽에 위치한 카페에서 먹을 수 있는데 저희는 날이 좋아 야외에서 먹었네요. 대구 최대 규모의 베이커리, 빵 좋아하시면 꼭 다녀오세요.
살면서 많은 단팥빵을 봤지만 이렇게 꽉 채운 단팥빵은 처음이에요.
음.